2026년형 BMW 모터홈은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 BMW가 미래형 럭셔리 모빌리티를 재정의하며 선보이는 궁극의 하이엔드 주행 주거 솔루션입니다. BMW 특유의 역동적 디자인 철학이 대형 모터홈의 스케일 속에서도 완벽히 구현되어 공기역학적 실루엣과 아이코닉한 키드니 그릴, 레이저 라이트가 결합한 전면부가 도로 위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경량 알루미늄과 카본 파이버 복합 소재로 제작된 차체는 강성과 연비를 동시에 개선하며 낮은 무게중심으로 장거리 주행 시에도 안정적인 핸들링을 제공합니다. 차세대 파워트레인은 BMW의 최신 eDrive 기술을 기반으로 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탑재하여 강력한 토크와 스포츠카급 가속 성능을 실현하면서도 배터리만으로도 장거리 주행이 가능한 탁월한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초고속 충전 지원과 스마트 에너지 매니지먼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도시와 오프그리드 환경 어디서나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가능하며 회생 제동 기술이 주행 중 에너지를 재활용해 친환경성과 경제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인테리어는 BMW의 시그니처 럭셔리 감각을 고스란히 담았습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 시트와 panoramic glass roof가 개방감을 극대화하며 천연 원목과 알칸타라 마감이 어우러져 5성급 호텔에 버금가는 품격을 자아냅니다. 인공지능 기반의 iDrive 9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음성 명령과 제스처 컨트롤을 지원해 실내 조명, 온도, 멀티미디어를 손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5G 기반 초고속 connectivity와 하만카돈 프리미엄 오디오가 영화관 수준의 몰입형 사운드를 선사합니다. 생활 편의성을 극대화한 스마트 주방에는 최신 인덕션과 빌트인 와인 셀러가 장착되어 있으며 호텔급 욕조와 레인 샤워가 완비된 욕실이 이동 중에도 최상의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모듈형 가구와 다목적 수납 공간은 가족 여행이나 장기 로드 트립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레벨 4 자율주행 지원과 360도 around view 카메라, 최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은 어떤 도로 환경에서도 안전하고 여유로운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 모터홈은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BMW가 제시하는 미래형 럭셔리 라이프스타일의 완성체로 장거리 여행과 비즈니스, 프리미엄 캠핑까지 다양한 라이프스타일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킵니다. 최신 럭셔리 모터홈 소식과 심층 리뷰를 가장 빠르게 만나고 싶다면 지금 바로 SZ Auto Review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 BMW 모터홈이 선사하는 차세대 모빌리티의 세계를 함께 경험해보세요. 2026년형 BMW 모터홈은 BMW가 오랜 세월 쌓아온 주행 기술과 럭셔리 디자인을 대형 모터홈에 완벽히 담아낸 혁신의 결정체입니다. 공기역학을 극대화한 미래지향적 외관은 BMW 특유의 iconic kidney 그릴과 최신 레이저 라이트로 완성되어 도로 위 어디서든 강렬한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알루미늄과 카본 파이버를 결합한 초경량 차체 구조는 강성을 높이면서도 연비와 주행 안정성을 동시에 확보해 장거리 여행에서도 안정적인 핸들링을 제공합니다. 파워트레인은 차세대 eDrive 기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강력한 토크와 스포츠카 수준의 가속력을 발휘하며 배터리 전기 모드로만도 장거리 주행이 가능할 정도의 높은 에너지 효율을 자랑합니다. 초고속 충전 기술과 지능형 에너지 관리 시스템은 도심과 오프그리드 환경 모두에서 안정적인 전력 공급을 보장하고 회생 제동 기술이 주행 중 전기를 회수해 친환경성과 경제성을 동시에 실현합니다. 실내는 BMW의 시그니처 럭셔리 감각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 시트와 초대형 panoramic glass roof가 개방감을 높이며 천연 원목과 알칸타라 마감재가 어우러져 5성급 호텔을 연상케 하는 품격을 자아냅니다. 최신 iDrive 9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음성 명령과 제스처 컨트롤을 지원해 실내 조명, 온도, 오디오를 직관적으로 조절할 수 있고 5G 초고속 connectivity와 하만카돈 프리미엄 오디오가 몰입감 높은 사운드를 선사합니다. 모터홈의 거실과 주방은 가족 여행이나 장기 로드 트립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빌트인 와인 셀러와 최신 인덕션이 탑재된 스마트 주방, 레인 샤워와 욕조가 포함된 럭셔리 욕실은 이동 중에도 최고 수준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모듈형 가구와 다기능 수납 공간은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유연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BMW의 최신 레벨 4 자율주행 기술과 360도 around view 카메라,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은 도심과 험로 모두에서 탁월한 안전성과 편의성을 보장합니다. 장거리 운전 시에도 운전자 피로를 최소화하고 안정적인 주행을 지속할 수 있는 지능형 주행 보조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모터홈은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BMW가 제시하는 미래형 럭셔리 라이프스타일의 완성형으로 비즈니스, 장기 여행, 프리미엄 캠핑까지 다채로운 라이프스타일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킬 것입니다. 최신 럭셔리 모터홈 리뷰와 깊이 있는 분석을 가장 빠르게 만나보고 싶다면 지금 바로 SZ Auto Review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 BMW 모터홈이 선사하는 차세대 모빌리티의 세계를 함께 경험해보세요.